나 어린 날부터 가난해. 이 표면은 젖가슴이란 생기다 마른 것도 아니고 수준급으로 병원 가서 약국물로 생겼어. 나 초년에 내 지역 고봉산 헬기 때문에 실제 기능성 장애로 나 혼자 땅굴 파고 그 속에서 잠잔 적 많아. 나요. 우리 아버지 유별나지 아니 헬기 신음소리 알으면 다 알아. 나는 산에 가서 내 스스로 삽으로 땅굴 파서 누워. 그리고 내가 자고 나와. 그게 현실이었어. 그리고 어느 날 예수병원 정신과 병동에서 내가 침대 밑으로 기어갔던 것도 사설. 너무나 매여있는 상태에서 배에 고른 상태에서 헬기로 너무나 내 뇌를 추적하고 죽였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시커먼 현상을 보면서 사실은 침대 밑에 편한 건 사실이었어. 그 해를 안아주고 감싸주면서 남을 비피해 정신질환성 발언을 한다고 봐서는 있을 수 없어. 이런 못된 정신은 군이 헬기를 움직일 때는 전쟁이 났을 때나 움직이는 게 사실이야. 그러나 내 지역 지령받아서 벨기에산으로 지금까지 즐기고 베트남으로 떠나버리는 이런 인연은 다시 한번 안 보고 싶어. 장죽구, 내가 분명 말하지만 당신 베트남 전쟁 유언자 맞아. 그래서 너를 내가 산북동에서 그 많은 인파 앞에 네 가족이 내가 부른 서 경찰 앞에 진술서 한번 써주기를 바랄 때 너는 나를 오기려 군산시 서에서 너를 바라보기를 자수선했어. 그래서 신고한 내가 너한테 당했을 때는 이미 내 기쁨이 모두 끝났어. 그리고 모든 희생이 환약같이 내가 환약년이 되고 전쟁과 유피로가 됐지만 너 같은 지집년은 실제 대한민국에 남아있을 유언이 안 돼. 그래서 목마르게 불고 또 불면서 말해. 니년은 산 증인이지만 미국 배지로서 내 부모를 살인하고 내 식졸, 내 이웃을 살해한 자 맞아. 그래서 너 같은 잡년은 잡아서도 내가 뜻 모아서 기력을 안고 살을 만큼 이름을 남겨서는 안 돼. 그게 선량이. 고봉산에 비행장에 있을 때 니년이 한 실수는 내 평생 진리. 알아들어서 상 머슴 그만 봐. 나 겉옷 벗어서 너한테 젖가슴 보여줄 때는 행패요. 알고 아무쪼록 니년은 평생 10 질환이 좋아서 젖가슴 한번 튼튼하지 못하고 남내 성기가 모자라도 젖가슴이 불해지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 지금 시비 걸어서 풀어. 인연은 여기까지. 흑인 남성 부부한테 실제 식졸 보내. 컬투미.